남에게 대접받고 싶죠? 그럼 내가 먼저 대접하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대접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도 감사해서 대접하는 거예요. 예수님 먼저 우리를 대접하셨기 때문에 역사의 최고의 영광스러운 분이 우리 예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역사의 최고의 인물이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예수님 태어난 이후에 2025년이다. 우리가 쓰는 이 연대가 예수님 때문에 생긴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그렇게 먼저 대접해 주시니까 세계 역사가 예수님이 최고다. 그렇게 다 사람들이 우러러보고 세계 인구의 3분의 1이 26억 명 정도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섬기고 예수님을 닮기를 원하고 예수님 최고라고 그러고 하나님이 그렇게 예수님을 높여주신 줄로 믿습니다. 먼저 다가가면, 먼저 대접하면, 먼저 우애를 베풀면 하나님이 그 먼저 한 사람을 그렇게 축복하시고 높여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대접을 내가 받으면 나도 해야지. 여러분 그러지 마시고, 그건 어린아이 신앙이에요. 그건 유치원 신앙입니다. 간 예수님 믿은 사람의 수준인 것입니다. 좀 성숙한 사람은 내가 먼저 대접해야지. 내가 나이가 많지만 내가 먼저 어린이들을 대접해야지. 청년들을 대접해야지. 내가 나이 많다고 폼재고 나한테 인사 먼저 하네. 이게 아니에요. 내가 먼저 인사하는 거예요. 은혜를 받은 사람은 누구한테든지 인사도 먼저 하는 것입니다. 대접도 먼저 하는 것입니다. 저 녀석이 나한테 인사를 안 하네? 이게 아니에요. 그건 못 깨달은 사람이에요. 덜 성숙한 사람입니다. 유치원의 믿음 수준을 가진 사람인 것입니다. 예수님같이 높으신 분이 우리를 먼저 대접해 주셨는데 내가 나이 많다고 낮은 나이 어린 사람 내가 대접을 못한다는 것은 예수님을 제대로 이해한 사람이 아니에요. 100년 동안 예수님 믿었어도 그런 태도로 살면 예수님을 제대로 따라가는 게 아니에요. 우리 먼저 대접하십시다. 세 번째로 형제 우애할 수 있는 힘. 어떻게 먼저 우애할 수 있는가? 대접할 수 있는가? 그건 성령 충만입니다. 우리 힘으로 못해요. 내 힘으로 못해요. 내가 돈 많다고, 내가 지식 많다고, 내가 세상의 지위가 높다고 못해요. 세상 어떤 것으로도 먼저 대접하고 먼저 우애하고 이거 못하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 받아야.
다 모든 것을 내려놓고 먼저 우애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4장 36절 37절에 보면 성령 충만 받고, 예수님이 성령 충만 주신 거 오순절날 주신 거 잘 아시죠? 성령 충만 받은 후에 사람들이 변하기 시작한 거예요. 자기 힘으로가 아니에요. 우리 힘으로는 못해. 그래서 예수님이 성령을 내가 보내주겠다. 그래서 오순절날 성령이 임해가지고 그때부터 사람이 변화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바나바라는 사람은 얼마나 먼저 대접을 잘하는지 사도들이 보고 별명을 지어줬어요. 원래 요셉인데 이름을 바나바다. 바나바라는 뜻은 위로의 아들이다, 대접의 아들이다, 우애의 아들이다, 이런 뜻이에요. 대접을 그렇게 잘해. 먼저 우애해. 그래서 이름을 바꿔줬어, 별명으로. 그래서 이 바나바는 부자였습니다. 땅이 있었어요. 그래서 밭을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서 그 값을, 파는 그 값을 가지고 지금으로 따지면 뭐 몇억, 몇십억, 몇백억 이런 돈을 팔아가지고 팔아서 돈으로 만들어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었다. 사도들도 돈을 발로 밟는 것처럼 여겼어요. 돈을 막 모시고, 이야, 돈 줬네, 돈 생겼네, 이야 하고 막 돈을 받들고 다니고, 이게 아니고 돈은 밟는 것이다. 돈은 쓰는 것이다. 돈은 주는 것이다. 어려운 사람 돕는 것이다. 이런 데 쓰는 것이다. 돈은 내가 착복하고 내가 가지고 나 저축하고 이게 아니고 돈은 발로 밟아서 쓰는 것이다. 어려운 사람 돕는 것이다. 선교하는 것이다. 그래서 사도들이 야, 내 발 앞에 돈 갖다 놔. 돈을 높이 보이지, 예? 보이는 게 아니다. 돈을 내가 귀하게 여기는 게 아니다. 그래서 발 앞에 놓으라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 돈을 가지고 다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는, 예? 사도행 그 초대교회에 가난한 사람들을 돕는데 이 돈을 썼어요. 고아와 과부, 어려운 사람들을 바나바가 땅 팔아가지고 다 헌금해서 그렇게 도와줬어요. 그리고 얼마나 바나바의 이름이 칭찬을 받았겠습니까? 그래서 별명으로 지어줬어요. 우리 성령 충만해서 돈도 밟으십시다. 돈도 이웃 구제에 많이 쓰십시다. 우리 교회들이 그래서 지금 사회에 돕는데 70%는 우리 교회에서 하고 있어요. 이게 잘 소문이 안 나서 그렇죠? 사회복지, 어려운 사람 돕는 이런 것에 70%가 기독교인들입니다. 교회에서 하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것은 매스컴에서도 잘 드러내지 않고 교회를 파괴시키기 위해서 뭐 교회 좀 잘못한 것만 있으면 그걸 막 PD수첩 뭐 막 이런 데 내가지고 교회를 아주 없앨 그런 안티 영혼들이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는 사회구제에, 사회복지에 어려운 사람 돕는데 70% 이상이 교회에서 하는 거예요. 또 주님이 그걸 드러내라고도 하셨지만 또 드러내지 말고 왼손이 하는 거 오른손이 모르게 하라 이런 말씀도 하셨기 때문에 잘 안 드러내고 많이 돕는 거예요. 우리 성령 충만 받아 우애하며 사십시다. 도우며 사십시다. 주님은 자기 몸까지 다 주셨는데 전지전능하신 분이 자기 몸을 다 내놓으셔서 주셨어요. 네 번째로 형제 우애의 그 결과, 그 우애 먼저 했는데 손해만 보고 마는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말씀을 이 땅의 축복과 천국의 상을 하나님이 주신다고 하셨는데 시편 133편 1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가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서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아멘. 예, 형제가 이렇게 연합하는 거, 서로 우애하는 거, 서로 돕는 거, 이런 모습은 하나님이 보실 때 사람도 마찬가지고 얼마나 아름답고 선하고 좋은 것인가, 이렇게 다 칭찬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형제가 우애하는 모습을 보시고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복받기 원하십니까? 크게 좀 해봐요.
네? 여러분 복받기 원하십니까? 우애해야 돼. 형제 우애해야 돼. 우애해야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거예요. 우애해야 하나님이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거예요. 우애해야 하나님이 천국의 영원한 상을 더 크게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걸 진짜 믿으면 우애해요. 근데 지금 안 보이니까 천국 상을 제대로 안 믿어요. 주님이 높여주실 거 별로 기대하지 않아요. 그게 진짠데, 그건 영원한 것인데, 이 땅에 우리 대한민국 땅을 다 가졌어도 죽으면서 다 놓고 가요. 그래서 이 땅 거 아무리 많이 소유해도 그 별 볼 일 없어요. 죽으면서 다 놓고 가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죽으면서 야, 내가 헛되고 헛된 것을 위해 살았다, 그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주님이 주시고자 하는 것은 이 땅에서도 물론 축복이 있습니다. 그러나 진짜는 천국상이에요. 천국은 영원한 거, 영원한 상이에요. 그걸 진짜로 믿으면 삶이 안 바뀔 수가 없어요. 우리 하늘숲교회 저 세미나도 몇 번 가고 이랬는데 우리 성도들도 가고 하늘의 천국의 상을 말씀을 통해서 제대로 알려주고 그걸 믿으니까 우리 성도들은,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요, 김기성 목사님이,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순교를 각오하는 그런 신앙의 사람들이 너무도 많습니다. 천국을 진짜로 믿으니까, 상을 진짜로 믿으니까 나 순교하겠다, 다 그런 신앙으로 무장돼가지고 목사님 혼자고 부목사 한 명도 없어요. 그 성도들이 그렇게 앞장서서 전도하고 섬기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응? 그 한국을 지금 뒤집어 놓는 그런 교회가 사도행전에 나온 그런 교회가 지금 생겼어요. 그래서 내년에는 컨퍼런스 대성전에서 지금 전국에 이게 막 엄청나게 퍼져서 대성전에서 8월 달에 한다. 그 다음에 어웨이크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믿음을 더 굳게 갖는 그 몇백 명 모여서 했어요. 자그마한 성전에서, 뭐 임마누엘 성전 뭐 이런 데서. 근데 내년에는 대성전에서 수천 명 모이는 그걸 그대로 한다는 거예요. 또 하나님 나라 세미나, 그건 이제 천국의 상에 대한 말씀이에요. 그것도 전국의 대성전에서 다 모여가지고 지금 목사님들이 거기 참여하는 목사님 다 불붙었어요. 이야, 우리도 우리 성도도 다 이걸 위해서 말씀 그대로 이걸 믿고 이걸 위해서 살아야 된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이 세상을, 천국의 상을 보고 나서 이 세상을 배설물로 여겼다고 했어요. 배설물, 똥같이 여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 상을 받기 위해서 전심으로 달려가 그 순교했죠. 바울 사도 수많은 교회를 세우고 수많은 기적을 일으키고 성도들을 감동시키고 그리고 순교해서 죽었어요. 순교할 때 기쁨으로 죽었어요. 왜? 천국상이 있으니까. 천국상이 없다면 가장 비참한 삶인 것이지요. 목이 잘려져 죽었는데, 주님을 위해 사는데 천국상이 없다면 가장 비참한 거예요. 근데 천국상이 있다면 그건 최고의 영광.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이 이렇게 형제가 연합할 때는 2절에 보니까 보배로운 기름이 아론의 수염에 흘러 내린 것 같다. 설명이 좀 필요합니다. 구약시대에 왕이나 제사장이나 선지자 그들에게만 이렇게 기름을 부었어요. 기름을 붓는다는 것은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한다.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예수님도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뜻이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거예요. 주님이 함께 하셔서 주님이 도와주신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하나님이 도와주신다. 하나님이 능력 주신다. 그 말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똑같다는 거예요. 형제가 연합하는 것은 하나님이 이렇게 기름을 제사장에, 아론의 제사장에게 부음과 같다. 하나님이 도와주신다. 지켜주신다. 축복하신다. 그걸 상징하는 겁니다. 형제가 연합하면 그렇게 하나님 기뻐하시고 상 주신다, 복 주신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3절에서 헐몬의 이슬이, 이스라엘의 최고 높은 산은 헐몬산이에요. 이 헐몬산에서 이제 거기는 지금도 만년설인데 너무 높아가지고 우리나라 최고 높은 산보다 더 높아요. 끝에는 다 지금도 눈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이렇게 습기 같은 게 내려가지고 이슬이 그 밑에 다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전역에 이 높은 산에서 이슬이 쫙 이 눈에 의해서 그게 녹아가지고 습기로 이게 퍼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땅을 이 습기로 이렇게 적셔. 비가 오는 것보다 이 습기로 적시는 거, 보이지 않게 적시는 거, 이 물을 빨아들이고 식물들이 다 자라서 결실을 맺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복이요. 이렇게 다 하나님이 모든 것이 자라나도록 그렇게 만드시고, 최고의 복은 영생이잖아요. 천국이잖아요. 그래서 영생이로다. 이 땅에서도 복을 주시고 또 영생의 최고 걸 주시고, 형제가 연합하면. 믿습니까? 우리 연합하십시다. 연합하는 것은 누구를 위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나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나의 축복이 다 하나님이 보시고 나에게 복을 주시고 나에게 기도응답을 주시고 나를 통해서 주님 나라가 확장되게 하시고 나를 통해서 마귀가 떠나가게 하시고, 내가 그렇게 살 때 우리 자녀들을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고 천대까지 복을 주시고 하늘의 어마어마한 상을 하나님이 주시고. 여러분, 예수님 성품 잘 형제우애 특별히 본받으셔서 예수님 인격을, 형제우애의 인격을 따르셔서 예수님 오시는 이 대림절 기간에 더 예수님 닮으심으로 예수님 앞에 더 인정받고 더 복을 받고 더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기쁨이 되는, 주님의 기쁨이 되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성품을 이렇게 본받기 원해서 몇 주 동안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형제 우애에 대한 주님의 그 성품 본받기 원해서 이 귀한 말씀을 전했습니다. 주님, 주님이 우리를 우애해 주셨듯이 우리도 그렇게 서로서로 우애하며 살아서 주님 앞에 더 크게 복받고 상받는, 천대까지 우리 후손들도 더 잘 되는 그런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사랑 의지하며 주만 따라 살리라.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겸손하게 드리니 세상 욕심 멀리하니 나 받아주소서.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주 위에 드리니 성령 충만한 내려주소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드리는 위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의 은혜에 감사하여서 주님 앞에 기쁨으로 자원하면서 이렇게 귀한 물질을 드립니다. 11조헌금도, 제1헌금도, 감사헌금도, 선교헌금도, 건축헌금도, 또 계좌이체로도 장학헌금도 드립니다. 주님, 또 여러 가지 주의 몸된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이렇게 봉사했습니다. 성가대로, 식당 봉사로, 차량 봉사로, 청소로, 교사로, 여러 섬김으로 하나님 다 아시지요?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생일을 맞이하여 귀한 생일헌금을 또 드렸습니다. 하나님 더 건강 장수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장례식을 잘 마치시고 또 이렇게 감사헌금을 드렸습니다. 하나님 그 고인의 믿음을 본받고 믿음으로 살아서 유족들이 천대까지 다 구원받고 잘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드린 손길들 하나님 기뻐 받으시고 하늘의 상이 되게 하시고 이 땅에서도 복을 주시되 백배로 천배로 소원의 응답으로 하나님 더하여 주시옵소서. 충성하시고 드린 손길들마다 더 건강하게 하시고 장수하게 하시고 하시는 일마다 더 형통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물질 쓰일 때 주의 나라가 더욱 확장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량없는 복을 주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교회 소식입니다. 김옥자 권사님 다리 수술하셨는데 퇴원은 하셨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잘 또 회복이 돼야 되니까 여러분 계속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김대원, 고 김대원 장로님, 우리 유순애 권사님 남편 신앙생활 잘 하시다가 천국에 가셨습니다. 우리 유순애 권사님 많이 위로해 주시고 또 그 유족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주는 사무총회가 있습니다. 성탄 축하 예배는 12월 25일 목요일 날 11시입니다. 예, 신유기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아픈 부분 다 손을 얹으시며 주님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기도받으시기 바랍니다. 주님, 우리의 약하고 병든 부분 많이 있습니다. 주님 아시지요? 병든 자가 있느냐? 목회자를 초청하면서 서로 죄를 회개하면서 약도 쓰면서 기도하라. 주님 말씀하신 대로 오늘도 그렇게 간구합니다. 믿음으로 주께 아뢰입니다. 주님, 우리의 손댄 부분마다 약한 부분마다 다 이 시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약한 세포마다 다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쁜 세포는 다 사라지게 하시고 새로운 세포가 왕성하게 살아 움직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걸어도 달려도 피곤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외양간에서 나온 소가 뛰는 것처럼 그렇게 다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세처럼 120세까지 사시며 주님 나라 확장에 놀랍게 쓰임받는 우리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병마는 예수 이름으로 다 떠나갈지어다. 오늘 또 치료하심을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예. 주여 구하오니 편히 가게 하시고 사람마다 저대로 이기도록 하시고 광야가 세상에서 항상 인도하소서. 주의 복된 말씀 듣고 무한 감사합니다. 구원받은 저의 성도 열매 맺게 하시며 하나님 우리 함께 항상 계시옵소서. 아멘. 우리를 죄악에서 구원하시려고 우리 대신 십자가에서 어마어마한 고난을 받으시고 돌아가셨으나 3일 만에 살아나신 예수님의 은혜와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하심이 서로 우애함으로 이 땅에서도 복을 받고 영원히 복을 받기를 원하는 귀한 성도들의 머리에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